자, 아, 그냥 쓰면 그냥 벽이라도 생기는데 페이그런트 해가지고.
와, 오늘 분량 너무 많이 찍었다.
내가 후공.
진. 아, 이게 뭐야?
생각해보면 어차피 유패가 이겨도
카미사마!
이거 망했는데?
결론적으로는
효과 활동.
3승 2패, 2승 3패.
왜? <laughs> 그렇게 됐냐 벌써?
이겨도 그렇다는 거야.
아하, 진짜? 그렇게 됐냐?
음,
무의미한 싸움이 되는 것 같다.
음.
삼라.
이미 2연패를 하셨어요, 아까. 테라나이트로.
어떻게 하기 저거?
되게 유명하다.
그렇게 내가 승률이 낮았다니. 아니, 낮구나 원래. <laughs> 원래 나 낮았지?
자책하지 마. 그냥 못한다 못한다고 생각하면 긍정적으로 생각해봐. 아, 나 못했구나 라고 생각하면.
그니까.
그건 별로 실망 필요가 없어.
네.
아, 원턴, 아까 그 원턴 패가 내가 후공, 아, 잠깐, 어차피 후공에서 패가 없었으면 끝이었군. 하하하하.
어차피 할 거 없으니까 테라도
이걸로 할게.
아,
공개하세요.
아, 망했다.
얍서.
효과 활동.
어, 아, 바로 조작이 돼 있구나.
맛있는 거지를 맨날 남은
나르사스?
나르샤?
야, 이번엔 안
아빠 봐야 돼. 그거 봐.
<laughs>
어, 나 나르샤 알아. 연예인 나르샤.
나르샤는 왜 지금 왜 나와 거기서.
아, 진짜. 이거 어떡하냐.
아, 미치겠다. 나도 패가 좀 웃긴데 근데.
왜 또 어둠 속성 2회야.
아싸! 에오제 카타스톨 망했구만 되게라.
아, 이 어둠 속성 2회라니 안 되겠다.
어, 비스트!
어?
붕속성이야!
진짜.
<laughs> 아싸!
아, 아깝다. 아, 어차피 엑스트라 없어. 이제 그냥 엔드.
나는 이 카드에 모든 걸 건다!
야, 장어 미친다.
두 장을 발동!
음,
오.
난 두 장을 들어갈 수 있지. 아, 두 장을 들어간 건 아니고요. 이젠 암흑계의 거래.
네?
아, 암흑계의 거래. 자, 미나상!
암흑계 거래?
어.
와타시는 이제 두 장을, 이 세 장, 두 장을 전부 다 세트 활동을 시키겠죠.
몰라.
카피 플랜트. 하나 골라.
어허, 어, 어, 어.
아무거나 골라 상관없어 나. 브라우.
어느 것을 고를까?
어차피 둘 다 버릴 게 있네.
양쪽 플레이 카드 한 장, 네, 카드 한 장이 들어와죠. 하지만 난 브라우 효과, 아니, 브라우 효과 카드 한 장이 또 들어오고. 카드 한 장이 세트. 아무카이노 문을 발동. 브라우를 제외하고. 잠깐만.
음,
패가 좀 웃기다. 잠깐만. 패가 진짜 웃기네.
아, 이거 여기 아니구나. 그라파를 버리고 카단을 드로우. 그라파 효과를 발동. 아르사스를 파괴한다.
하나.
혹시를 대비해서 일단 스노우를 소환하고 그 다음에 스노우를 패로 그라파를 특수환시킵니다.
아, 아.
그 다음에 이제 문을 발동하기 때문에 다시 문을 바꾸죠.
그런.
또 이제 무덤으로 동반을 발동합니다.
아, 결론 하나밖에 선택 못함.
일단 얘가 버려주면 안 좋으니까 얘
어떻게 가냐? 니는 차 타고 가냐?
카드 한 장을 드로우. 이선 또 스노우의 효과를
음,
알았어요.
발동하겠죠.
잘 가.
음.
잠깐만, 이거 one turn 패는 안 나오겠다.
빠진 거 없지?
그랍.
1,000원 챙겨줘.
안녕. 이제 문은 또 바꿨기 때문에 문은 또 효과 발동이 가능하죠.
아유,
스노우, 그라파, 드로우. 스노우 효과를 파괴합니다. 아니, 그라파 효과를 파괴하죠.
하나.
갑부고블린 다시 한번 발동.
아.
드로우. 어?
왜?
<laughs>
일명
공 하나 더 누르면 되잖아. 아, 이봐요. 아.
만.
8,000대 만.
이번에는 아무카이노 거래. 양쪽 패 카단을 들어가 카단을 버립니다. 잠시만.
몰라.
묘지의 몬스터가
아휴.
이렇군. 베이지 효과 발동. 특수소환. 베이지의 패로 그라파 특수소환하라.
응? 옆에 여기 있던 뭐지? 늑대들 버렸네.
아이고, 그러네. 그라파 두 장 공격.
저번에 있었던데.
아야. 아.
6000 life damage. 턴을 종료합니다.
10간이야.
다행히 one turn 패는 아니었군요.
End phase.
어허.
하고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은데. 갖고 올 수 있는 게 없어.
와, 연봉에 문이 열렸어. <laughs> 백두산의 문이 열림.
만약에 이게 섞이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와.
실제로.
소환? 효과 있어 혹시? 아니다. 그냥 신의 경고 먹일란다.
아나.
2,000을 지불하면서까지.
2000을 지불하죠. 소환이 모였으면 중초제도 또 특수할 수 있나?
어, 응. 근데 없어.
아마도.
야, 이거 많아.
아이고, 6분은 못 넣네.
뭐? 아니야. 엔드? 도로! 하지만 공격은 하지 않겠어. 왜냐 난 자비롭거든. <laughs> 자비롭걸랑.
그러면서 역전당하겠지.
넌 역전 노리는 걸 봐야지.
아니야, 나 역전 못해.
암흑계의 거래.
역전도 못해.
양쪽 브레인 카단열에 들어가 카단열에 버립니다.
그거
제피로스.
역전을 못해.
역전을 노리기보단 자기만 좋은 상황으로 만든다.
그라프 한 장만 공격.
아니야.
3000 데미지. 턴을 엔드 해봅니다.
근데 암청 카드 뭐 있나 보네.
뒤집은 카드 좀 보여줘봐.
아니, 이거 효과는 end phase마다 계속 써야 돼.
아, end phase.
효과 활동.
오래 갈 것인가 아니면은 복수를 할 것인가.
이거다. 이거 효과 활동 덱 2장.
Skill Drain.
야, 그건 안 되지.
응.
네, 또.
내가 봐준 이유가 다 있지요. <laughs> 내가 봐준 이유가 다 있지요.
전부 다 깎인 게 자기 코스트를 지불했어.
일단 들어와, 안 와. 야, 참.
삼나 영동 왜 바꿨을까?
이유가 있지.
리빙 데드.
여기서 싱크로선?
효과는 못 발동하죠?
아, 공격력
아하, 공격력 그래봤자 2700.
나왔다. 세평수. 세평수.
안 되나?
3000이야. 암흑계 문 때문에.
3천이나 돼?
딱 여기서 그 카오스 넘버즈 유토피아 있잖아.
그 엑시즈 몬스터만 이길 수 있어, 나를.
어? 거기서 딱, 응? 뭐지? 엑시 소재 하나 버리고 상대방 응, 공격력 응? 1000씩 때리고 1000 내리고 어? 하나 공격을 500 올리는 거.
<laughs>
응?
미쳤지, 그럼.
만약에 그게 있잖아. 공격력 빵에 공격력 4000이 되면서 공격 4000의 데미지를 받아.
내가 그렇게 봤냐?
그렇겠지.
그렇구만. 좋은 해설 감사.
음. 하지만 스킬 드레인이 있다는 거.
<laughs> 내 스킬이 아마 파괴한 수단이 있어가지고 이대로 계속 파괴하면 내가 져.
이거 안 쓸랜다. 이길 게 도저히 없다.
결국에 공개를 하시고.
<laughs> 공개만 했고.
스퍼.
오. 그놈을 소환할 몬스터군.
오.
그놈을 소환할 생각이군.
아, 그래봤자 스킬드레인 때문에 하게 됐.
공격?
아니, 아직은.
어, 공격발이다. 공격발.
여기 3장 놓고 싶다. 3장 소환.
세장. 공격?
어. 아, 어차피 페널티.
100라이프 데미지. 근데 잠깐만, 나 진짜 큰일 났는데?
엔드.
<laughs>
왜?
얘 소환하면 어떻게 알아? 너로
아, 효과 무효되잖아.
맞아. 파괴시키면 되지.
그럼 망했어.
파괴시키고 있어요? 아, 잠깐만. 나 지금 좋은 생각이 났어.
그래.
베이지 소환, 베이지 소환, 베이지 혈액 선수 그라파를 특성시킵니다. 엑시즈 소환!
아, 펠그란트가 있구나.
하지만 곧 무효화되죠?
아, 걔가 있구나.
프라임 포톤 드래곤 공격력 4000!
어, 좋은 방법.
어, 딱 맞네. 아, 900이구나.
그럼 여기서 공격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100이 남지.
아, 아니구나. 안 되는구나. 잠깐. 스킬드레인 때문에 어차피 안 되는구나.
그리고 난 어둠의 유혹! 두 장을 들어오고 나는 카드 한 장을 제외하겠어. 까짓거 베이지를 제외해주지.
저걸 어떻게 이기니.
뭔 100이야. 포톤 드래곤 공격하라!
자, 900을 달고 100의 역전수강.
네. 엔드.
효과 활동. 효과 활동.
과연 기적이 일어날 것인가?
이 정도면 봐줬는데 기적이 일어나야지. <laughs> 야, 원래 듀얼 상에서 100 남으면 100법칙으로도 듀얼 패 샤이닝 드로우를 해.
백법칙은 뭐야? 아직 드로우 안 했어, 근데.
몰라, 100법칙. 아하.
100의 법칙.
이것이 드로우다.
자, 일단 저부터 잠깐 볼게요.
어.
네.
말하지 마.
그럭저럭 봐줄 만하네요.
진짜?
역전 가능할지도 몰라요.
올.
그냥 제 생각이고요.
아하.
어. 에이, 개새끼야. 야, 진짜, 진짜. 아, 욕 안 하려고 했는데, 진짜. 아니, 뭘 사나든 뭐.
야, 50 데미지 줄 수 있는 거 있냐? <laughs> 몬스터상에서?
벨즈뿐이야.
어?
안 되나?
걔를 어떻게 소환해?
아니, 아, 얘 4이하구나.
어, 깜짝이야.
아,
근데 어차피 공격력이 무효돼서 공격력 몇이냐?
응?
효과가 무효돼서 4000.
4000.
얘로 하지 뭐.
벽이 생겼어요.
4000이라.
미친.
아, 맞다. 공격했어. 못하지.
아, 효과 뭐.
효과도 무효되고 할 것도 없고.
아니, 그니까, 코스트는 지불할 수 있는데, 효과는 무효되잖아.
음.
엔드? 아니야, 엔드 할 리가 없지.
으아,
축하합니다. 10분을 넘겼어요.
와,
쓸만한 게 없어.
백법칙을 사용할 수 있을 것인가? 나 진짜 니
아니, 다 쓰레기니까.
주인공 꼭 100에서 이기더라. 100이나 50에서.
오, 블랙로즈, 스타더스트 드래곤이 있고, 와, 가이아 나이트도 있어.
에? 블랙로즈 있어? 아, 못 쓰잖아.
어. 하하하하.
아니야, 쓸 수 있지 않나?
아니야, 스킬 드레인.
아이고.
아, 너 천 지불했냐?
어. 그러니까 4900 됐잖아.
저기 뻐길 수 있는 거 생각을 못하겠어.
아까 봤던데 신의 경고 2000, 그 다음에 스킬 드레인을 1000, 아까 데미지를 봤던 게 100.
아, 이거 뻑이다.
벽이 생겼어.
총.
어떻게 수비표시 소환해?
어! 즉.
흠.
다시 싱크로 할 거 생각해야 돼. 싱크로에서 특수한을 표시해야
싱크로도 하네. 싱크로.
그래서 이렇게 박자를 맞추다니. <laughs> 자식.
으아.
<laughs> 방송 좀 많이 했구만.
엔드.
私のターン ドロー.
망함. 아재색.
어리석은 매장.
진짜 어리석다.
난 어리석게 이 녀석을 버리겠어. 난 어리석으니까.
어리석게도 자기 매장을 봤어.
이 효과 못 쓰지? 아무리 좋아도.
그거 코스트만 버릴 수 있어.
음.
잠깐만, 묘지에 뭐가 있을까? 나 갑자기 궁금해졌어.
드라파 한 장이랑 몇 장 없지 않냐?
너의 패를 바꿔주지. 카드 파괴.
이거야 한 장밖에 없어.
암흑계의 문을 버렸지, 나는.
진짜.
아까 봤는데 뭔가 안 어울려. 이쪽 카드는 5 뒤질 건데 이쪽 카드는 제할 거야.
스노우 효과 발동. 난 스노우 효과로 베이지를 가져온다.
근데 여기 playmat도 안 맞아.
<laughs> 맞아다.
원래 바뀌어야 되는데.
마다 와타시는 배틀 페이지는 오라, 아니야, main phase는 오라타나이.
그냥 엔드해.
스노우, 베이지, 도로, 베이지, 페로, 크라파. <laughs>
끝낼까?
죽이겠다는 거야.
아니면은 여기서 멈출까? 긴장되는 음악 순간에 웃고 있다.
아, 그거 하려고.
신스타 엑시즈.
느끼고 있다.
나와라. 날 맨날 지켜줬던 최고의 용사여, 펠그란트.
효과 무효.
난 400 라이프 데미지 받겠어. 제피로스.
4500.
스킬드에 올린다.
문을 올리지.
오, 효과가 무효되지 않았어.
다시 세트할 거야. <laughs> 아, 맞아.
이게 문을 올리지.
배틀이다. 어허.
아,
포톤으로 고객 코스트 지불하자면 데미지는 아무것도 없지.
아니, 너무하네.
미가 저번처럼 망쳤으면 재밌는데.
메인트, 나 일반 소환하지 않았어.
아, 가면으로?
헤로 그라파 특수소환 턴 3요.
가면 안 하네. 들어. 아, 그래, 이거 썼다 치고. 들어. 응, 응.
응.
어차피 스킬 드림 때문에 안 되지만. 뭐야, 이거. 아니, 야!
오, 중초제.
아, 언제 끝나나. 결국엔 13분이 돼가네.
<laughs>
오래 끄다 보니. 원래 6분에서 끝내야 되는데.
아니야, 10분 좀 넘어도 돼.
효과 발동.
펠그란트 효과 발동. 그라파 하는 것을 효과를 무효한다.
아니, 이거 할 건데.
어우, 괜찮아.
아, 이거는 쓸게, 그럼.
너무 여유 있어. 100이 남아 있어가지고. 껄껄껄.
뭐 역전하면 나야 좋지 뭐.
이거 올릴게.
어차피 역전을 할 수 있을까? <laughs>
공격. 야!
아니야, 강탈!
<laughs> 어,
<laughs> 개나빠.
이렇게 죽여.
어, 살렸어.
날 죽이란 말이야, 보통은.
엔드.
와다시노다.
자살은 안 돼.
응, 자살 나쁜 거야. 자살 방지 교육.
어, 광고 찍냐? <laughs>
어. 베이지, 페로, 오고라, 그라파!
아니, 그냥 가면으로 끝내.
패가 5장이
시간이 지나니까 더 세졌잖아.
나와라! 이거까지 소환하지 마! 승광신녀 에나드!
아이고.
이거 그냥 다 파괴해주라.
어? 아, 할 수 있어. 그라팔 묘지로.
두 장, 페이지까지
나는
또?
띠, 어, 띠, 띠,
음.
세 장 이거지?
아니야.
우와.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잠시만.
딱 세 장이네.
하나, 둘, 셋.
아,
오.
오케이.
패드 털리.
오.
야, 패드 털어줘.
<laughs> 패는 못 털어, 이거.
<laughs> 힘들어.
<laughs> 패는 못 털어.
힘들어.
엔드.
어,
들어.
드로우.
엔드.
소환. 효과 활동. 막지 마.
미가 나가고 싶어 한다.
페그란트, 어.
안 막아도 돼, 안 막아도 돼. 효과 활동. 이럴 줄 알았어.
<laughs>
공격.
안 돼, 공격하지 마. 막을 게 없어.
못 막지.
아, 안 돼. <laughs>
야, 이겼다.
왜?
심리전.
<laughs> 심리전. 아니, 내가 진 건가?
아,
<laughs> 내가 진 건가?
그러니까 공격해서 승부가 갈리면 공격한 사람이 이긴 거지.
어. <laughs> 존나 엄청.
이번 3라전에서 유패가 2승 3패, 염창이 3승 2패,
근데 마지막에 너무 잔인하게 끝냈어.
결국에는 염창승.
<laughs> 왜지? 아, 맞다. 아, 내가 테라한테 2승 0패를 해버리는 바람에.
염창승.
아, 2승, 아, 그러니까 0승 2패를, 0승 2패를 해서.
2연패. 2연패.
요.
근데 몇 분 찍었냐?
어이구, 15분대.
네, 텔라나이트의 복수를 <laughs> 제대로 하는 흑기였습니다.
오, 많이 찍었네.
하지만 졌고.
아,
나 삼라. 나 이 시드 왜 씌운지 알아? 버리려고.
어? 뭐지? 아,
이 시드 원래 고스트리였잖아.
맞다. 네, 여기서 이제 흑기의 복수를, 복수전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복수는
다 했어?
다 했어. 마지막 멘트만 칠 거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끝!
끝.
오케이.